안녕하세요, 곽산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백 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미국 영화 사이트 티씨 캔들러는 공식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이천이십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백 인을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미국 영화 사이트 티씨 캔들러 선정 이천이십이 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백 인, 그중 한국 연예인 탑 텐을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소속 오 인조 걸그룹 있지의 멤버이며 메인 댄서, 서브 보컬, 서브 래퍼를 맡고 있는 채령입니다. 일반인 시절부터 데뷔 후 지금까지 언제나 춤으로 박진영에게 인정받아왔던 상당한 실력자이며 팀 내에서 퍼포먼스 카리스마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데뷔 이후에도 있지의 전체적인 퍼포먼스를 가장 잘 소화내고 있습니다. 구 위는 큐브 엔터테인먼트 소속 오 인조 걸그룹 여자아이들의 우기입니다. 팀에서 서브 보컬, 리드 댄서를 담당하고 있으며 런웨이, 나는 살아있다 등 각종 예능에 자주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팀 내에서 예능 담당 멤버로서의 역할도 하고 있으며 다재다능한 올라운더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팔 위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소속 구 인조 그룹 트와이스 멤버이며 서브 보컬을 맡고 있는 사나입니다. 댄스는 팀 내에서도 상위권, 표정 연기와 표현력이 뛰어나며 춤 동작을 예쁘게 추는 편입니다. 또 트와이스의 비주얼에도 빠질 수 없는데 쯔위, 미나와 함께 트와이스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트와이스 데뷔 전 식스믹스에서의 포지션도 비주얼 멤버였습니다. 칠 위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소속 사 인조 걸그룹 블랙핑크의 메인 보컬이자 리드 댄서 로제입니다. 로제는 춤선이 매우 부드럽고 예뻐서 누구보다 눈에 잘 띄고 무대 매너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로제는 여성스럽고 우아하고 유연하며 절도 있는 춤선으로 동작에 본인의 느낌을 살려서 추는 특유의 그루브가 있습니다. 박진영이 춤의 동작 끝에는 느낌을 실어 나르는 것이라고 했는데 로제가 그걸 그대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창시절에 치어리딩을 한 적이 있어서 덤블링 기술에 필요한 군무 역시 가능하며 리사와 주간 아이돌에서 덤블링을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육 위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소속 사 인조 걸그룹 블랙핑크의 리드 보컬이자 배우 지수입니다. 지수의 음색은 살짝 허스키하고 탁하면서도 톤이 가볍고 하늘하늘한 편인데 비음을 사용한 고음과 발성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오 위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소속 구 인조 그룹 트와이스의 막내 멤버이며 리드댄서와 서브 보컬을 맡고 있는 쯔위입니다. 출중한 이목구비와 타고난 기럭지로 그룹 내 비주얼의 중심을 맡고 있으며 밝고 통통 튀는 음색의 다른 멤버들과 비교해 여성스럽고 매력적인 중저음의 음색을 갖고 있습니다.
사 위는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 겸 배우 걸그룹 애프터스쿨 및 오렌지 캐러멜 출신 나나 임진아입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인 글리치에 출연해 주인공 홍지효를 연기한 전여빈과의 연기 앙상블도 좋았고 사차원적인 매력을 발산하는 허보라 캐릭터를 훌륭하게 잘 연기하며 좋은 배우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백 인 중 한국 연예인 십 위에서 사 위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미국 영화 사이트 티씨 캔들러가 공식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발표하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백 인은 천구백구십 년부터 연례 행사로 매년 전세계 백만 명이 넘는 네티즌이 투표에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이트는 한 영화 평론가의 개인 블로그로 공신력이 떨어진다는 평도 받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삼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걸그룹 하이키의 전 멤버였던 시탈라가 삼 위에 올랐습니다. 시탈라는 중성적이고 허스키한 보이스가 매력적이며 안정적인 보컬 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브릿지 파트에서 매력적인 저음이 돋보이고 높은 음역대 파트와 하이 노트가 가능합니다. 시탈라의 아버지 사란유 원끄라짱은 태국의 영화감독 겸 배우로 활동했는데 군사 쿠데타로 집권한 뿌라윳 짜노차 총리를 공개 지지하고 영화를 제작해 여론을 호도하는 등 적극적으로 친군부 성향을 보인 전적이 있는데요. 이에 관해 소속사 측에서는 멤버 변경은 없다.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시탈라의 책임 범위를 넘어선 행위까지 책임지게 하는 것은 과도한 처사라는 입장을 밝혔지만 결국 팀에서 탈퇴하게 되었습니다. 이 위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소속 사 인조 걸그룹 블랙핑크의 리사입니다. 뛰어난 춤 실력으로 블랙핑크 퍼포먼스의 중심이나 다름없는 존재입니다. 블랙핑크의 메인 댄서로 여자 아이돌 최상위권 수준의 춤 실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만능형 춤꾼으로 케이팝 아이돌에서 찾아보기 힘든 독특한 스웩가 있으며 춤의 스킬이나 맵시가 남달라 리사와 작업했던 안무가는 리사를 천재라고 평했다고 합니다. 대망의 일 위는 대한민국의 걸그룹 모모랜드의 센터, 리드보컬, 리드댄서를 맡고 있는 낸시입니다. 미국 육군 소령 출신의 아버지를 둔 낸시는 서구적인 이목구비의 소유자로 큰 눈에 두꺼운 아웃라인 쌍꺼풀, 오똑한 콧날, 도톰한 입술, 갸름한 얼굴형의 조화를 잘 이루는 얼굴이며 몸의 비율과 몸매가 매우 좋다고 합니다. 데뷔 초 모모랜드라는 그룹 자체보다 낸시의 개인 인지도가 더 높은 편이었다고 하는데요. 낸시는 춤 실력이 수준급이고 음색이 하이톤으로 보컬 실력이 매우 뛰어나다고 하며 어렸을 때부터 예능으로 인지도를 넓혀서 보컬 실력이 묻힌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미국 영화 사이트 티씨 캔들러 선정 이천이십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백 인 대한민국 연예인 탑 텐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동의하시나요? 그리고 이십사 위 제니, 이십팔 위 솔지, 삼십 위 유아, 삼십구 위 전소미, 사십사 위 장원영, 육십육 위 설윤, 칠십이 위 예지, 칠십구 위 팔십육 위 보나, 구십일 위 다니엘 등이 이천이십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백 인에 선정되었습니다.
Killin Milan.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안녕.